안녕하세요. 색카드 놀이 수학의 정경혜입니다. 초등수학의 기초가 되는 수와 연산을 색카드를 사용하여 쉽고 재미있고 또 즐겁게 놀이처럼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 색카드 놀이 수학은 색카드를 사용하여 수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1, 2, 3, 4, 5, 6, 7, 8, 9 혹은 53 혹은 45 이런 수를 우리 아이들은 볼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색카드를 사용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색카드를 사용했을 때 수를 더 확실하게 눈으로 볼 수 있어서 수학에 대해서 좀 더 이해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저는 1학년 1학기에 나오는 자연수를 분홍색 카드를 사용하여서 공부하였습니다. 분홍색 카드가 한 장일 때 1, 분홍색 카드가 두 장일 때 2, 이런 식으로 공부하였습니다. 그럼 오늘은 10이라는 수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10의 드라마입니다. 네, 우리 아이들은 이미 9까지의 자연수를 배웠습니다. 자, 9까지의 자연수가 여기 동그라미 속에 9까지의 자연수가 있습니다. 자, 9까지의 자연수를 제가 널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0도 배웠습니다. 0도 이렇게 널어 놓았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것을 한번 배웠는 것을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분홍색 한 장일 때 어떤 수를 씁니까? 1을 쓰게 되지요. 분홍색 두 장이 되었습니다. 어떤 수를 쓰게 되겠습니까? 2를 쓰게 되지요. 자, 분홍색 세 장이 되었습니다. 얼마입니까? 3이라고 말하지요. 분홍색 네 장이 되었습니다. 얼마일까요? 4라고 말하죠. 자, 분홍색이 잠깐 사라졌습니다. 얼마라고 표현할까요? 0이라고 표현하죠. 다시 사라진 분홍색이 나타났습니다. 거기에 분홍색 한 장이 더 놀러 왔습니다. 얼마입니까? 5라고 말하지요. 네, 또 분홍색 한 장이 더 놀러 왔어요. 얼마입니까? 6이라고 하지요. 분홍색 또 한 장이 더 놀러 왔습니다. 얼마가 됩니까? 7이라고 말하지요. 분홍색 한 장이 또 놀러 왔어요. 얼마입니까? 8이라고 하지요. 분홍색 한 장이 또 놀러 왔습니다. 얼마입니까? 9라고 하지요. 오, 이제 9까지의 자연수가 모두 없어졌네요. 큰일 났네요. 분홍색이 한 장이 더 오면 표현해줄 숫자가 없어요. 근데 분홍색 한 장이 더 놀러 왔어요. 나도 같이 놀고 싶어. 그러면서 놀러 왔어요. 나도 같이 놀고 싶어. 그런데 표현해줄 숫자가 없네요. 그때 어디서 삐 소리가 났어요. 얘네들 왜 삐 소리가 나나? 그런데 얘네들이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답답해요. 터질 것 같아요. 이사 보내주세요. 너 한 장이 더 놀러와서 10장이 되니까 표현해줄 숫자가 없어. 답답해. 터질 것 같아. 이사 보내주세요. 그러고 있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소리 내어보세요. 답답해요. 터질 것 같아요. 이사 보내주세요. 표현해줄 숫자가 없어. 그러고 있네요. 어떡하면 좋아요? 그럴 때 누가 나타났느냐 하면 파랑색 한 장이 나타났어요. 파랑색 한 장이 말했습니다. 예, 분홍색 10장아, 걱정하지 마. 나는 파랑색이야. 나 파랑색 한 장은 너희들 10장을 다 품어줄 수 있단다. 자, 10장 모두 내가 품어줄게. 너희들 10장을 모두 품어줄게 하면서 이 10장을 모두 파랑색 한 장이 다 품어줬어요. 그래서 10장은 파랑색 속으로 쏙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분홍색 자리보다 왼쪽에 딱 섰어요. 나는 너희들 10장을 다 품어준 거야. 그래서 분홍색 10장이 파랑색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파랑색 속으로 들어갔어요. 어? 그러면 너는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너는 파랑색 너 한 장 너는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생각해 봤어요. 오, 너는 파랑색 한 장이구나. 파랑색 한 장. 그리고 분홍색 자리는 없네. 분홍색 자리는 없구나. 없으니까 0. 오, 그래서 너 파랑색 한 장은 분홍색 자리의 왼쪽에 한 장이 생기고 분홍색 자리는 없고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겠네. 네, 좋아요. 참 잘했어요. 이렇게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이 수를 읽을 때 어떻게 읽느냐 하면 10 혹은 10이라고 읽습니다. 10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알겠습니까? 네, 참 잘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배운 것을 토대로 새 카드를 한번 놓아 볼 수 있겠죠. 자, 11을 한번 표현해 보세요. 네, 11. 12를 표현해 보세요. 네, 12. 13을 표현해 보세요. 네, 13. 15를 표현해 보세요. 네, 15니까 네, 1의 자리가 5개, 10의 자리가 1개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읽을 때는 수를 쓸 때는 10 파랑색 한 장에 파랑색 한 장에 분홍색 5장. 그래서 15라고 읽으면 되겠지요. 네, 네, 여러분 이렇게 하면 됩니다. 교실에서는요, 아이들이 새 카드를 들고 나와서 줄을 서서 공부하면 너무너무 재밌어해요. 아이들 반은 파랑색 카드를 주고 또 반은 분홍색 카드를 줍니다. 이때 사용하는 새 카드의 크기는 8철 새 카드 도화지 2분의 1로 만들어서 그렇게 아이들이 갖고 있다가 15를 표현해 보세요 하면 아이들이 나와서 파랑색 한 명이 나오고 분홍색 5명이 나와서 이렇게 줄을 섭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이 공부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자, 21을 표현해 봅시다. 그러면 20, 네, 20에 21이 되겠죠. 네, 22를 표현해 봅시다 하면 22가 되겠죠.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표현하게 됩니다. 10의 자리는 1의 자리보다 그 왼쪽 위쪽으로 왼쪽으로 가서 줄 서게 됩니다. 네, 이제 10의 자리를 알겠죠? 네, 공부 잘했습니다.